이건 뭐, 이것도, 아, 이것도 원, 원투대 장어.
이거 장어로도. 예, 원투 때.
아, 이거 단순, 간단하네.
요거는 한 대에 십팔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아, 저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거?
팀타이탄 요거. 예.
어우, 그래도 리시트 후지 거 들어갔네?
네.
후지 거네. 저 이거 딱 마음에 듭니다.
큐빅을 딱 넣었어요, 이게. 아, 예, 고급, 고급스럽게. 그죠?
그래.
타이탄이라고.
싶어요.
갖고 싶으면은 무조건 뽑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아, 그냥 보기 좋게 한, 이렇게 빼.
시트도 후지 거 딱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여기 딱 마음에 드는데. 이거 몇 메다짜리, 이게?
이게 사삼오입니다. 삼 미터 삼십오.
사성, 아, 그럼 딱이에요, 저한테는. 긴 거 필요 없어.
이게 킹타에서 제일 긴 로드입니다. 이게.
자, 태클 박스 있잖아. 부피가 많으니까 저 뒤에, 무대 뒤에다가, 무대 뒤에다가 놔줘. 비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어, 이게, 가이드도 후지 거 넣었나?
이렇게 기역자로. 어.
그렇진 않겠, 아, 가이드도 후지 거예요?
네, 네, 네. 네네.
오, 가이드까지 후지로.
야, 소련아, 여기 님신님이 너의 로드 엄청, 엄청 지금, 어, 어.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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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뽑기 잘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만 명이 넘으셔. 아, 예. 구독자가.
뽑기 잘하시면 됩니다.
아, 어떻게, 저, 저, 저기, 뭐야, 저, 저거, 뭐라 그러죠? 그 스폰,
스폰, 협찬, 협찬.
협찬.
예.
예, 세 개만.
알겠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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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대답하네? 오, 바로, 바로 thank you 해주네?
네, 오셔갖고 고생해 주시는데.
어, 멋져, 멋져, 멋져.
와, 어유 고맙습니다. 와.
이거는 뭐, 먹으려고 갖고.
어, 이거 고급으로 넣었는데, 후지 거에다가 리시트도.
이거 뭐야?
무조건 고,
거기.
그러니까 다 고급으로 넣으셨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 다, 다 뜯어내는 거야.
근데 이게 얼마인데 이 가격이면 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박스는
로드 보실 줄 아시네요.
아, 저 원래 이, 이, 저, 저, 루어 낚시를 좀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로드도 만들고요. 저기, 저, 저.
아, 그,
예, 이것도 자재만 있으면 제가 다 조립할 수 있어요.
아, 로드 이거 만든다고 테스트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호흡 키트 몇 개야?
그러니까요. 진짜 딱 마음에 들게 만들었어.
알겠습니다.
잘 보여야지. 아니야, 딱 보니까 후지 거고. 예.
가이드 전부.
예. 아, 가이드도 후지 거.
사성인데 이 정도면은
예. 어디 마음에, 마음에 드십니까?
아, 예.
오, 아, 이게 후, 릴시트 후지. 예, 릴시트 후지 거고. 가이드도 후지 거 놨답니다. 다. 야, 이 정도면 뭐. 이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도 이거.
아까 매니저님 얘기하시는 게 한 십팔만 원 하신다고.
그러니까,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
예. 아, 근데 가이드링이 굵, 굵고 넓어가지고 좋습니다.
예. 어, 어, 비거리 잘 나오죠, 이렇게 하면.
예. 예.
비거리 잘 나오고. 잘 만들었네. 나 이거 진짜 딱, 눈에 딱 들어오네, 이거. 음, top 가이드도 좋은 거 쓰셨네.
예.
top 가이드도 이런. 좋은 거 쓰셨. 삼오. 사 미터 삼십오란 뜻이죠?
예.
사 미터 삼십오. 딱이죠, 뭐. 육 미터짜리는 좀 길어요. 오 미터, 육 미터는.
아니야, 그거 재떨이 아니야. 스테인리스.